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everyone. Hallo Leute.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조이입니다. 한국 나이로 지금 27살, 그리고 여기 international 나이로 며칠 전에 26살이 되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독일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재학 중이고요. 올해 3월부터 독일에 이사를 와서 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저는 독일어가 아닌 영어로 모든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직 많이 올리진 않았지만 제가 독일 생활에 대해서 브이로그를 몇 개 올린 적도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이 보여드릴 예정인데 항상 독일 유학에 대해서 질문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로 일일이 답변을 드리기가 좀 한계가 왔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석사 지원을 하고 싶어서 좀 찾아볼 때도 저도 그렇게 많은 정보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그리고 지난 커뮤니티 포스트를 통해서 받은 질문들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독일 대학원이 요구하는 영어 성적과 독일어 성적이 궁금해요. 이거는 일단 학교별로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학교의 입시 요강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본인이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수업을 하는 과에 왔기 때문에 영어 성적만 요구를 했어요. 독일어 성적은 전혀 요구를 하지 않았고요. 영어 성적 같은 경우에는 C1을 요구를 했습니다. 토익 성적, CV, motivation letter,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지원을 이 학교 단 한 군데에 했고 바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독일에 영어로 전체 수업을 하는 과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통 독일어로 수업을 하는 과가 당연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는 경우에는 독일어 성적을 요구를 당연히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지원 시 보유해야 되는 독일어 성적과 붙고 난 다음에 1년 안에 제출을 해야 하는 독일어 성적이 있을 수 있어요. 보통 여기에서 요구하는 성적이 B2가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간혹 어떤 학교들은 독일어 성적도 C1 그 C1을 요구하는 곳이 있습니다. 또 유학 준비는 혼자 하셨나요? 혹은 유학원을 끼고 하셨나요? 혼자 했습니다. 저는 유학원을 끼는 것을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사실 독일이라는 국가가 우리나라처럼 매우 친절하고 안내를 잘 해주는 국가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막 플러스 친구 뭐 이런 걸로 꼼꼼하게 이해가 잘 되게 잘 해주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알아서 찾고 읽고, 심지어 독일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번역된 것조차 많이 없어요. 이러한 일상에 어차피 익숙해지셔야 되기 때문에 비자를 내가 스스로 따보고 하는 것도 독일 생활을 시작하기 전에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영상에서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할 테지만 여러분 스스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그럼 혼자 하셨다면 어떻게 하셨나요?
DAAD라는 웹사이트가 있어요. 공식적으로 독일 유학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웹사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모든 정보는 정말 다 볼 수 있어요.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달아놓을 거고요. 이곳에서 우선 내가 원하는 과, 저는 학비가 없는 곳을 원하기 때문에 학비가 없는 곳, 그리고 영어로 수업하는 곳, 이렇게 세 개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었죠. 이거를 필터를 걸어서 나온 학교들 중에 선택을 해서 저는 지원을 딱 한 곳을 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더 많이 지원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지원 시기 같은 경우에도 1년에 한 번만 받는 곳도 있고 1년에 여름 학기에도 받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학기 시작 시기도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DAAD 사이트를 통해서 찾은 학교에 공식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셔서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DAAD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1차적으로 학교를 분류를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학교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학교 웹사이트들에서 아, 이 학교들은 이러한 성적을 요구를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먼저 정보를 수집을 하고, 세 번째로는 어플리케이션을 받는 시기에 맞춰서, 생각보다 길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시기에 맞춰서 지원을 했고 한 달 정도도 안 걸려서 Zulassung이라고 하죠. 합격증이 와서 준비를 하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1년의 과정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반년도 걸리지 않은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쉥겐 비자라고 해서 비자 없이 3개월 동안 일단 독일에 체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보통 학생 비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받기 때문에 4월 달부터 학기가 시작을 했는데 3월 달에 미리 들어와서 비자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가 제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확산이 되는 바람에 비자를 6개월 정도 만에 받게 됐지만, 근데 이 비자 받는 과정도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기서 말로 다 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나름 깔끔하게 글로 좀 팁을 순서가 있으니까 그 순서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실제로 비자를 받으시는 단계가 온다면 그때는 또 네이버에 열심히 <laughs> 검색을 하셔서 블로거 분들이 잘 정리를 해놓으신 게 있으니까요. 또 참고 부탁드리고요. 생활비와 학비가 어떻게 되나요? 이거를 혼자 부담을 하고 계신가요? 독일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가장 또 중요하게 고려하셔야 될 점은 여기는 Sperrkonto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Sperrkonto가 뭐냐 하면은 1년치 생활비 얼마 정도가 최소한 필요하다라는 선을 정해놓고 그만큼의 돈을 미리 정해진 은행에 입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중에 12분의 1, 한 달치에 생활하는 생활비를 매달 은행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로 입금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이 Sperrkonto가 요즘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여서 저 때만 해도 1,300만 원대였는데 지금 유로도 많이 올랐고 해서 지금은 1,500만 원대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에 올 때 어느 정도 돈을 모아둔 게 있었지만 비행기값, 초기에 드는 월세나 생활비 이런 것들 다 제가 부담을 했지만 Sperrkonto 1,300만 원을 미리 비자를 받기 위해서 예치를 시켜놔야 되기 때문에 이 돈은 저희가 부모님께 부탁을 드려서 빌렸습니다. 저는 갚아야 되고요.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Sperrkonto가 얼마 정도냐? 그러니까 한 달에 100만 원 조금 남짓한 돈이에요. 이걸로 과연 생활이 가능할까를 보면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에 거주하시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커요. 큰 도시에 거주하신다면 기숙사를 하더라도 월세와 이제 장보는 값 빼면 다 금방 끝날 수도 있는 돈이에요. 하지만 독일은 장 보는 값은 정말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도 저는 요리를 좋아하고 이것저것 많이 사다 보니까 장 보는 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독일은 학생으로서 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을 할 시간이 과연 있느냐? 이거는 이제 <laughs> 여러분들의 전공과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거겠지만 저는 지금 도저히 여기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정말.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해외 은행에 송금을 해야 할 때 혹은 Sperrkonto 돈이 가끔 모자라서 한국에 있는 제 계좌의 돈을 제 독일 계좌로 넣고 싶을 때 제가 지금까지 독일에 도착을 해서 쭉 사용하고 있는 해외 송금 어플이 있습니다. 모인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해외 학생 등록을 하면 수수료가 무료예요. 그래서 이미 학생 등록을 하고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이메일 통해서 연락을 주셔서 광고 제안이 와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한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렇게 많아요. 근데
제가 항상 Sperrkonto가 모자라서 이렇게 돈을 많이 보낸 건 아니고요. 취소를 했던 내역이 있어요. 이건 왜 제가 취소를 했었냐면 10분마다 환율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환율이 좀 떨어졌다 싶으면 신청을 얼마를 해요. 그러면 1시간 안에 그 돈을 가상계좌 입금을 시키시면 되거든요. 근데 입금을 하기 전에 몇 분 뒤에 봤는데 유로가 또 환율이 또 떨어졌네 하면 취소하고 다시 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제가 이 어플을 이용하는 팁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꼭 모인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모인을 통해서 송금을 하면 꼭 24시간 안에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은행의 수수료와 비교할 수 없는 건 당연하지만 제가 여기 오자마자 여러 군데를 비교를 해봤는데 다른 이제 해외 송금 어플보다도 확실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모인 사용하실 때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도록 유로로 송금하신 경우에는 1년 동안 수수료 5,000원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쿠폰을 제가 상세란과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빠른 시간 안에 송금 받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석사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학교와 과마다 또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1년 반 코스고요. 직전에 석사 준비 과정을 한 학기를 거칩니다. 외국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저희 학교는 그랬어요. 지난 학기에도 나름 힘들었거든요. 이번 학기 이제 제대로 시작할 때부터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지금 과목을 7개 정도 듣고 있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laughs> 학교 생활이나 이런 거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앞으로의 브이로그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반 코스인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1년 동안 1년짜리 리서치와 다른 과목들도 여러 개 듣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 학기는 논문을 쓰면서 인턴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사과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기는 3년이라고 하고요. 디플롬이라는 또 다른 특별한 학위과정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5년 코스래요. 5년 코스인데 대신 3년 학사와 2년 석사가 합쳐진 개념이라 5년을 다니면 석사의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좀 독일만의 특별한 코스라고 해요. 독일어로 수업하는 건 어렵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요. 저는 영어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수업하고 영어로 과제하고 영어로 논문 쓰고 하고 있습니다. 독일어를 사용할 일이 사실 많이는 없어요. 자, 그러면 독일어를 왜 배우시나요? 학교 안이 아니라 마트를 갈 때나 뭐 음식점에 가서 주문을 할 때나 그럴 때는 독일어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럴 때 독일에 살고 있는 외국인으로서 독일어를 사용하는 건 당연한 예의라고 생각을 해서 공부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제 목표가 C1에서 살짝 조정이 돼서 B2를 목표를 하고 있는데 <laughs> 왜 그렇게까지 따려고 하냐 하면 제가 영어를 배우고 영어를 공부를 하면서 인생에 더 많은 기회가 열렸잖아요. 다 교환학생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걸 또 기반으로 해외 인턴도 갈 수 있었고 언어를 하나 더 할 수 있음으로 인해서 더 인생에서 많은 재미있는 경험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독일어를 더 하나 더 함으로써 제 미래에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고, 제가 앞으로 독일에 살지 뭐 어디에 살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제가 독일어를 할 수 있으면 선택의 폭이 커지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공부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외국인에게도 등록금이 무료라고 하는데 전부 다 무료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보통 공립학교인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에게도 학비가 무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공립대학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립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비가 있습니다. 보통 한 학기에 1,800유로 정도는 든다고 해요. 독일은 이제 학교를 줄 세우지 않아요. 뭐 어디가 학교가 좋은 학교고 어디는 나쁜 학교고 이런 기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공립학교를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보통 영어를 수업하는 곳은 사립학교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네. 전공을 고른 이유, 대학교를 갈 때부터 이제 PD가 꿈이었기 때문에 대학교도 언론정보학부 광고홍보학과를 전공을 했고요. 독일 같은 경우에는 석사 진학을 하실 때 학사와 똑같은 전공으로만 진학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뭐 부전공이에요, 다전공이에요, 막 이렇게 질문 많이 주셨는데 이런 것들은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을 작성을 하시냐, 어떻게 이거를 CV에 녹여내시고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들으신 그런 전공 내역도 내야 돼요. 어차피. 그래서 그런 걸 보고 학교에서 다양하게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일단 지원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물론 아예 동떨어져 있다면 불가능하겠지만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다 혹은 부전공이다 이러신 경우에는 나 정말 가고 싶다 이런 의견을 피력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석사 준비 과정이라는 코스가 있기 때문에 한두 과목 부족한 것들은 거기서 채울 수 있거든요. 만약에 정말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 도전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 독일 대학원을 선택을 하셨나요? 제가 영어를 할 수 있고 뭐 남자친구는 영국에 있는데 왜 독일로 왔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더 길게 말씀드린 게 이 여긴가요? 여긴가요? <laughs> 뭐 어쨌든 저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취업 준비를 안 했던 건 아니에요. 면접도 많이 보고 최종 면접까지도 가보고 했었는데 붙은 적도 있고 그때마다 저의 발목을 잡았던 면접관님들께서 말씀하셨던 것 혹은 제가 느낀 게 뭐였냐면, 어쨌든 제가 해외에서 경험한 것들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부족했어요. 저는 해외에서 인턴 일을 한 경험이 있었고 교환학생을 다녀온 경험이 있었지만 그 어떤 것도 1년 이상의 경험은 아니었거든요. 사실 면접관님들이 보시기에 제가 해외에서 경험이 많지 않은 거예요. 저는 해외 마케팅 직무를 원했고 거길 지원을 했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사실 제가 거기까지 최종까지 올라간 것도 신기했던 거죠. 같이 면접장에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가 가장 해외 경험이 적었어요. 다른 분들은 보통 중학교를 나왔다거나 뭐 초등학교, 대학교를 나왔다거나 이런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는 그치만 다른 경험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로 충분히 아니야, 나는 충분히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고, 물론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더 했다면 면접을 다니면서 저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쉬움이 남아서 아쉬움이 남을 바에야 공부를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석사 공부는 어떤가? 학사와 정말 다릅니다. 지금 특히 온라인이라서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혼자서 하는 공부가 너무 많고요. 고뇌할 시간을 가져야 돼요. 교수님들이 절대 떠먹여주지 않아요. 하지만 다른 점은 뭐 우리나라는 교수님과의 끈끈한 유대가 필요하겠지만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도와주시진 않으세요. 떠먹여주시진 않으세요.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네트워크를 쌓지 못한다는 점이 너무 아쉬워요. 지금 락다운이 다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독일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학교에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또 자기 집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독일인 친구를 만날 수가 오히려 어렵고 그 인적 네트워크를 쌓지 못한다는 거, 그게 너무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 꿈은 무엇인가요? 이거에 대한 답변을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기업에 입사하겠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은 저와 제 스스로와 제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정신적 그리고 재정적으로 여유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게 저의 목표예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제가 여기서 공부하고 있을 줄 정말 꿈에도 몰랐거든요. 평생 직장도 없고 꿈이 하나일 필요도 없고 저는 사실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은 사람이에요. 유튜브는 그 중에 하나였을 뿐이고 plan C, plan D, plan E 뭐까지 있어요. 제가 갑자기 유튜브를 안 한다면 어딘가에서 분명 뭔가를 또 열심히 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인턴을 통해서 독일에서 일단 일하는 경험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독일에서 일을 할지 유럽 어느 다른 국가에서 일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한국에 돌아갈지. 유튜브 자체는 저의 자아 실현 도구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실 제가 석사를 꿈꾸고 뭐 해외 이런 저런 일을 하고 싶었을 때도 선례가 정말 많지 않았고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의 선례가 되고 싶고 이 지난번 영상에서도 해외에서 한국인 여성으로서 성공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성으로서 성공을 해서 다른 여성분들을 이끌어드리고 또 그분들께 선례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제 채널을 통해서 외국인 남자친구를 만나라, 독일에 석사를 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전혀 아닙니다. 저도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정말 오랜 시간의 고민 끝에 여기에 오기를 결정을 하게 됐어요. 이게 옳은 선택이었어 라고 저를 설득하기 위해서 지금 정말 매일 열심히 살고 있는 걸 뿐이거든요. 어떤 선택이 여러분들께 행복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라는 한 가지의 추가적인 가능성을 보여드리고 싶었을 뿐이고요. 여러분들이 행복하실 수 있는 길을 그게 어디든 그게 누구와 함께 하건 찾으셨으면 좋겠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Schönen Tag noch. Tschüss.